이제 AFC 남부지구로 건너왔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팀은 잭슨빌 재규어스가 되겠는데요. 사실 이제 지난 시즌 이 풋볼 운영 부문의 이제 vice president 톰 커플린과 이제 시즌 중에 결별을 선택을 했었던 재규어스였고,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단장까지 같이 갈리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데이비 콜드웰 단장이 유임이 됐습니다. 근데 이 콜드웰 단장이 2013년에 부임한 이후에 2017년 이제 컨퍼런스 챔피언십까지 진출한 시즌을 제외하고는 가장 많이 시즌 승리를 거뒀던 게 6승이었거든요. 그런 만큼 이 콜드웰 단장도 이제 거의 막바지에 시간이 오지 않았나 싶은데 일단은 이번 시즌까지는 함께 한다고 합니다. 사실 이제 지난 시즌 닉 폴스를 영입했다가 이 시카고 베어스로 보내면서 사실 큰 실패를 했었던 이 재규어스였잖아요.
일종의 이제 닉 폴스라는 이름의 시행착오를 겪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그 덕분에 가드너 민슈라는 좀 숨어있는 진주를 발견을 하는 또 시간이기도 했어요.
네. 네. 말씀해 주셨던 대로 이제 가드너 민슈라는 굉장히 재미있는 쿼터백이 튀어나왔어요. 오모시로이 쿼터백이라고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굉장히 이 선수를 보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약팀인 잭슨빌 재규어스를 이끌면서도 선발로 나와서 6승 6패. 신인치고는 일단 괜찮은 성적을 기록을 했고, 지난번 리뷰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21개 터치다운, 6개 인터셉션을 기록하면서 TDINT 비율도 굉장히 좋았던 이 가드너 민슈 선수였습니다. 아마 이제 올 시즌은 좀 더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클러치 상황에서 이 선수의 이제 패스 정확도가 아쉽기는 해요.
이 선수는 이제 폭발력은 좀 부족하지만 어쨌든 안정적인 패싱을 구사하는 쿼터백이라고 할 수 있고, 그런데 이제 상대팀도 이제 2년 차의 민슈에 대해서는 이제 경계를 하고 분명히 이제 분석을 하고 나올 것이기 때문에 민슈가 그 상대방을 좀 극복할 수 있는 좀 자기 진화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예. 특히나 이제 fumble 이슈가 있는 선수잖아요.
지난 시즌에 13개의 fumble을 기록을 했는데 이게 쿼터백 중에서는 리그에서 가장 많았거든요.
네, 13개를 기록했죠.
그러니까 이 점은 분명히 좀 보완이 필요해 보입니다.
예. 올 시즌 새롭게 부임한 이제 오펜시브 코디네이터 제이 그루든이 과연 가드너 민슈를 어떻게 좀 다듬을까, 이런 것도 한번 지켜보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전 워싱턴 감독이었던 이제 그루든이 오펜시브 코디네이터로 부임을 했고, 또 전 자이언츠 감독이었던 벤 메가두라는 분이 또 쿼터백 코치로 부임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전 감독 두 명이 이제 민슈를 위해서 좀 부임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이것도 새롭게 이제 게리 쿠비악이 이 바이킹스로 간 이후에 뭔가 하나 새로운 좀 트렌드가 되고 있는 것 아닌가 싶은 생각도 좀 들긴 하는데요. 어쨌든 가드너 민슈 선수가 도움을 받아서 좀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스킬 플레이어 쪽을 좀 살펴보면 지난 시즌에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던 DJ 샤크가 여전히 건재하고 있고 여기에 이제 타일러 아이퍼트가 FA로 합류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리시버진에서는 2라운드에 이제 라비스카 셰노라는 신인을 뽑았거든요.
예.
사실 DJ 샤크 말고는 이제 뭐 크리스 콘니, 디디 웨스트브룩, 뭐 킬란 콜 이런 선수들이 있기는 한데 다 고만고만하거든요.
좀 아쉽죠, 어딘가.
네, 그래서 이 라비스카 셰노 선수가 넘버 2 리시버로 올라서주기를 좀 재규어스는 바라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러닝백을 좀 살펴보면 일단 주전 러닝백 레너드 포넷에 대한 5년차 옵션을 실행을 하지 않았던 이제 잭슨빌 재규어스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올 시즌이 끝나면 FA가 되는데 지난 시즌 물론 이제 1152야드 rushing yard를 기록하긴 했습니다. 거기다 이제 receiving도 발전을 하면서 522야드를 기록했어요. 그러니까 토탈 야드가 1600야드가 넘어가는 선수이긴 한데 이 선수의 터치다운이 단 3개입니다.
그리고 이제 rushing 시도를 많이 한 끝에 얻어낸 스탯이라는 점도 약간은 이제 좀 순도가 낮은 기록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어요.
예. 근데 결국은 이제 이 선수가 갖고 있는 어떤 기복, 그리고 이제 강팀을 만났을 때 좀 burrow를 타는 모습, 굉장히 좋은 선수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겠죠.
그러니까 레너드 포넷이 드래프트 당시에 받았던 기대치에는 조금 못 미치는 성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크리스 톰슨이라는 이제 receiving에 좀 특장점이 있는 러닝백을 이제 백업으로 영입을 했어요.
예. 예.
그러면서 포넷에 좀 짐을 덜어주기 위한 그런 무브를 좀 했습니다.
예. 어찌됐든 없는 살림에 이 살림, 이 가재 도구들이 하나씩 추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이제 문제는 오라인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시즌에도 거의 오라인이 너덜너덜한 수준이었어서 이 가드너 민슈 선수가 수비 선수들한테 쫓겨다니기 바빴거든요.
사실 한 명씩 좀 살펴보면 2라운드 출신의 레프트 태클 캠 로빈슨이 있는데 이 선수가 좀 기대치에 좀 못 미치는 활약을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그게 좀 아쉽고, 오펜시브 가드 중에서 가장 많은 연봉을 받는 레프트 가드 앤드류 노엘이라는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도 뭐 준수한 활약이지만 그 받고 있는 연봉에 비해서는 좀 몸값을 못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돈값을 못했다라는 얘기가 되겠는데요. 어쨌든 이런 선수들의 좀 분전이 필요하지 않나. 왜냐하면 이제 가드너 민슈 선수가 안정적으로 성장을 하기 위해선 안정적인 오라인이 좀 뒷받침돼야 되잖아요.
그 가드너 민슈의 프리시즌 경기를 보면 그 강한 히트를 당해서 그 좀 넋이 나가 있는 그 장면이 있었잖아요.
기억나네요. 네.
근데 이제 정규 시즌에서도 좀 그런 모습을 반복하지 않으려면 오라인 선수들이 분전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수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수비에서는 지난 시즌 1라운드에 뽑혔던 조시 앨런 선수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강한 인상을 남겼고 올 시즌 이제 1라운드에서 두 명의 선수를 뽑았는데 두 명 다 수비 선수였습니다. CJ 앤더슨 코너백이고요. 이제 라인배커 클레이번 체이슨까지 이제 두 명의 선수를 1라운드에서 뽑았는데 이 두 선수 모두 좀 기대를 해볼 만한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실 17시즌에 잭슨빌이 이제 챔피언십 경기까지 갈 수 있었던 거는 결국 강력했던 수비진 덕분이었거든요.
예.
근데 이제 그 당시 좀 리더격이라고 할 수 있는 칼라이스 캠벨을 좀 떠나 보냈어요. 그러면서 좀 젊은 선수들로 세대 교체를 하고 있는 과정인데 앞서 말씀해주신 19시즌 1라운드 조시 앨런, 그리고 18시즌 1라운드 테이본 브라이언, 그리고 20시즌 1라운드 클레이번 체이슨까지 좀 앞선의 선수들을 좀 세대 교체를 하고 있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네. 네. 거기다 이제 이 지난 시즌 연장 계약을 맺었는데 이제 무릎 부상을 당하면서 아쉬운 모습 보여줬던 마일즈 잭 선수가 여전히 이제 남아 있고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시즌 FA로 합류한 라인배커 조 쇼버트 선수도 지난 시즌 굉장히 쏠쏠한 활약 보여준 끝에 잭슨빌로 넘어오게 됐거든요. 그러면서 수비 강화는 상당히 많이 됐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 쇼버트 선수는 뭐 어떤 운동 능력이나 뭐 파워, 스피드 뭐 이런 것들이 뛰어나다기보다는 이제 전체적으로 좀 볼의 흐름을 읽을 수 있는 그런 linebacker라고 말씀을 드려야겠어요.
예.
그래서 지난 시즌 그 잭슨빌의 linebacker진이 거의 최악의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좀 긴급 수혈됐습니다.
네. 어찌됐든 2017 시즌에 그 좋았던 잭슨빌의 모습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사실 이제 그런 모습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진 않지만 말씀해 주셨던 대로 이제 지난 시즌 최악이었던 수비에서는 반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좀 갖게 만드는 잭슨빌 재규어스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결국 야닉 은가케가 좀 팀에 잔류를 하고 싶어하지 않는다는 점일 것 같아요.
예.
지금 계속해서 뭐 트레이드를 요구하고 뭐 최악의 경우에는 이제 holdout까지 좀 뭐 이야기를 하면서 어쨌든 잭슨빌에서는 뛰지 않겠다는 뜻을 좀 강력하게 피력하고 있습니다.
예. 결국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잭슨빌 구단의 좀 큰 문제가 아닌가 싶은데요. 선수들이 뛰고 싶은 팀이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2017년도에 그 강했던 수비진을 구축을 해놓고 이 주축 선수들이 다 떠나고 싶은 마음이 들게 만들어서 보우에도 떠나고 램지도 보냈고 그리고 이제 칼라이스 캠벨도 떠났죠. 거기다가 이제 마지막에 남은 야닉 은가쿠에 선수까지 나는 이 팀에서 안 뛰고 싶다라고 표현을 하는 걸 보면 뭔가 지금 구단 내부에 문제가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선수들은 어쨌든 이기는 팀, 그리고 우승을 할 수 있는 팀에서 또 뛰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분명히 다 있잖아요.
네.
근데 지금 최근에 잭슨빌의 행보는 그와는 좀 멀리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뭐 이런 은가케도 좀 팀을 떠나고 싶다는 그런 요구를 계속해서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어찌됐든 수비에서는 많은 반등을 이뤄낸 잭슨빌 재규어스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올 시즌을 봤을 때 달리기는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직 좀 시간이 필요해 보여요.
예.
그러니까 secondary에서도 결국 AJ 보우에 제일런 램지가 모두 떠났고 지금 1라운드 출신의 그 cornerback CJ 핸더슨이 넘버원 cornerback으로 좀 이제 자리를 잡아주기를 바라는 시즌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리빌딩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제 고맙게도 이제 베어스가 닉 폴스를 데려가 주면서 어느 정도 좀 정리는 된 상황인데 그럼에도 올 시즌 강력한 꼴찌 후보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 잭슨빌 재규어스입니다.
그 가드너 민슈 입장에서는 이제 꼴찌를 하지 않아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예.
만약에 잭슨빌이 전체 꼴찌를 해서 드래프트 1번 픽을 갖게 된다면 김민준 아나운서가 그토록 바라던 트레버 로렌스가 이 잭슨빌의 유니폼을 입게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제가 이 가드너 민슈 선수를 응원할 이유가 하나가 더 생긴 거예요. <laughs>
어쨌든 가드너 민슈 입장에서는 뭐 팀을 위해서라도 그리고 자신의 어떤 주전 자리를 위해서라도 이번 시즌 뭐 최하위는 하지 않도록 좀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가드너 민슈 선수의 성장을 응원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잭슨빌 재규어스의 프리뷰 맞춰보겠고요. 다음은 인디애나폴리스 콜츠의 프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